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두둥 유튜브의 골드 버튼도 아닌 실버 버튼도 아닌 바로 레드 버튼이라는 특별한 버튼을 받았어요. 이게 무슨 버튼일까요? 우와, 우와. 진짜 유튜버의 골드 버튼이나 실버 버튼처럼 생겼는데 빨간색이에요. 선박의 SOS 버튼, 긴급상황의 열쇠라는 문구가 적혀있네요. 뭔가 중요한 버튼 같아요.
사실 그 버튼이 해양경찰청의 SOS 버튼 정책을 홍보하기 위해서 준비했는 거예요.
아, 어쩐지 여기에 유튜브 마크가 아니고 에스오에스라고 적혀있네요. 어? 여기 설명서랑 이렇게 실제 사진도 들어있어요. 아, 실제로는 이 SOS 버튼이 좀 작네요. 여러분 잘 봐주세요. 어, 요 SOS 버튼을 누르면 위치가 실시간으로 전송되고 해경이 바로 출동할 수 있다고 해요. 긴급 상황의 열쇠라는 표현이 진짜 딱 맞는 것 같아요. 누르기만 하면 위치가 공유되고 구조 요청이 바로 전송된다면 전화해서 위치와 상황을 말하는 것보다 훨씬 시간이 절약되겠네요. 요즘 제 주변에서도 낚시니 레저 스포츠니 바다에 가는 친구들이 많은데요. 이 버튼은 씨피알이나 화재 경보기처럼 누구나 알고 있어야 하는 장치네요. 그런데 저처럼 이 버튼의 존재를 전혀 몰랐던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정말 중요한 안전장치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 레드 버튼은 바다 위에서의 안전을 지킬 수 있는 SOS 버튼의 중요성을 알리기 위한 특별한 선물이었네요. 여러분들도 바다에서의 안전을 위해서 이 버튼의 존재와 기능을 꼭 기억해주세요. 와, 너 중요한 녀석이구나. 아, 그리고 SOS 버튼 홍보 문구가 담긴 SOS 앞치마를 포항, 울산, 보령, 부산, 마산, 오이도, 인천, 강남 등 전국 약 오십 곳의 횟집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